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코핫의 정신분석은 어떻게 치료하는가 그 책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 장입니다. 오 장 내용 중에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분석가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당시 프로이디안 학파라든지 그런 정신분석 학파 중에서는 주류 정신분석 학파에서는 분석가의 권위라는 것, 중립성이라는 것 굉장히 중요시했지요. 분석가의 실패라는 건 감히 이렇게 드러내서 말할 수가 없었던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코핫은 당당히 분석가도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다. 그 의미가 있다. 이렇게 들고 나왔거든요. 거기에 이제 분석가의 실패에 대한 실수에 대한 얘기를 조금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부분이 참 재미있더라고요. 우리 상담하다 보면 이렇게 우리 내담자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상담가들한테 다 있을 겁니다. 근데 보면 우리 상담가들도 실수하거든요. 실패하거든요. 잘못된 해석하거든요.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우리 후배들 오면 이제 처음 이렇게 상담가의 길을 들어설 때 그분들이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내담자한테 실수하면 어떡하냐. <laughs> 이 힘들게 어려워서 이렇게 찾아오는 내담자들에게 내가 혹시 잘못해서 그분들을 더 힘들게 하면 어떡하냐. 그게 두려워서 내가 이 상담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향해서 이게 아마 좋은 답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답을 속에서 코핫이 제시해준 그런 답 속에서 저도 좀 많이 위로를 얻었거든요. 자, 우리 남을 도와주기 위해서 온 이 상담가의 길 속에서 우리 다 잘하고 싶지요. 그래서 내 말 한마디로 따뜻하게 위로하고 공감해서 내담자들을 이렇게 힘있게 하고 싶고 그들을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고 싶고 그게 다 우리 그것 때문에 우리 상담가의 길을 걸어갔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실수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적절하게 시적절하게 때에 맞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이른 해석을 하거나 너무 늦는 해석을 하거나 적절하게 공감해 주지 못하고 말귀 못 알아듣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내담자들에게 내담자들의 마음을 낙심시키게 하고 내담자들을 화나게 하는 그런 실수와 실패를 우리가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신분석 치료라고 해서도 그런 게 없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도 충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정신분석 치료의 핵심은 뭡니까? 바로 자유연상이지요. 그리고 분석가의 예리한 해석, 언어적인 이 해석을 통해서 그분들을 의식화시켜서 그분들을 이렇게 우리가 어, 건져내고 강하게 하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정신분석 치료의 이렇게 핵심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분석가의 전문적인 능력은 어디에 있냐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석을 잘 하느냐, 해석의 능력, 전문적인 능력에 그 사람의 그 전문가로서의 그런 그 전문가로서의 그런 능력들이 표현이 되어지죠. 그만큼 정신분석가에게 있어서 해석은 무기입니다. 아주 그거 잘 쓰느냐 못 쓰느냐에 따라서 전문성이 달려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분석가도 자신들이 하는 해석의 어떤 잘못과 실수를 저지르는데요. 자, 분석가의 실수는 해석의 과정에서 불가피합니다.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실수할 수 있습니다. 실수는 일어날 수밖에 없지만 그 실수를 다루는 그 태도가 그 다음 문제를 갈라버립니다. 자, 실수는 일어날 수밖에 없지만 실수를 발견한 다음에 그것을 진솔하게, 겸손하게, 빠르게 대처하는 그 기술에 따라서, 그 탄력성에 따라서 임상의 결과가 달라져 버리거든요. 이게 잘 다뤄지면 우리 내담자들에게 더 좋은 혜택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앗은 치명적이고 영구적인 실수하고 실수하여 그 다음에 그거하고는 다르게 조금 사소하고 일시적인 실수 이런 거 구별했습니다. 그런 실수는 분석의 관계를 치명적으로 이렇게 무너뜨리지 않고요. 이 무너뜨리지 않으면서도 어떤 적절한 어떤 어, 새로운 구조를 만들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분석가가 이 뭔가가 잘못되었다는 거, 우리 내담자가 지금 화가 났다는 거, 내담자가 지금 뒤로 후퇴하고 있다는 거 빨리 알아차리고요. 이 관계가 지금 붕괴된다는 그거를 빨리 알아차린 다음에 이거를 빨리 진솔하게 빠르게 이게 정상으로 회복할 수 있는 노력을 하고 그게 정상으로만 회복이 되어진다면 실수와 붕괴의 경험이 오히려 더 치료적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앗은 최적의 실패와 치명적 실패를 구분했습니다. 코앗은 이 실패를 통해서 새로운 자기 구조가 획득되고요. 기존의 그 사람의 구조를 더욱더 확고히 한다면 이 실패 경험은 최적의 실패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새로운 구조 획득이 아니라 이 실패가 그 사람 내담자의 붕괴가 심리 구조를 완전히 붕괴시키거나 또 이제 기존에 있었던 구조를 더 취약하게 한다면 그 실패는 최적의 실패가 아니고 치명적인 실패라고 합니다. 우리 이 치명적인 실패는 피해야만 되겠지요. 내 실수와 붕괴가 회복으로 나아갈 때, 성장으로 나아갈 때는 그 실수는 좌절, 최적의 좌절의 경험이라고 합니다. 자, 코앗은 실패가 인간의 심리 구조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이 최적의 좌절의 경험이 그 사람 안에 변형적 내재화를 일으켜서 새로운 심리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적의 실패를 통해서 새로운 심리 구조를 획득하는 방법을 살펴보면요. 분석가가 자신의 해석 실패로 인해서 치료 관계가 빨리 붕괴됐음을 가능한 한 빨리 인식하고 거기에 솔직하고 올바른 처신으로 대응하는 겁니다. 사과할 거 있으면 사과하고 부족한 것 있으면 부족했다고 고백을 하면서 이렇게 올바르게 제대로 이렇게 진실되게 드러내어서 이렇게 회, 이렇게 반응을 해준다면 그, 보, 그 붕괴가 이전보다는 훨씬 더 더 단, 단단한 신뢰 구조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내담자들은 취약한 상태로 왔지요. 그래서 이 심리 구조가 굉장히 약한 사람인데 이 튼튼한 구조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신뢰할 만한 대상인 이 분석가가 지금 실패를 했어요. 근데 그 실패를 경험을 다루는 거를 다른 기존에 만났던 다른 사람들과는 좀 더 다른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진솔하게 사과하면서 진솔하게 이 문제를 다뤄나가는, 실패를 다뤄나가는 이 사람들의 이 태도를 보면서 이 사람들이 아, 실패는 저렇게 다룰 수 있구나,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러면서 어, 나를 진실되게 대해주는구나 저 사람이, 이러면서 이 사람들의 그 무너졌던 신뢰관계가 다시 한 번 더 회복되어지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그 관계보다는 분석가하고 상담가하고 내담자가 가졌던 관계가 기존보다는 훨씬 더 단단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비온 뒤에 땅이 굳지요. 우리도 싸움 한번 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화해하고 나면 그 사람하고의 관계가 더욱더 신뢰롭게 뭔가 단단해지고 굳건해진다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지요. 자, 이 환자, 내담자 입장에서는 이 실패를 다루면서 뭔가 좀 더 단단해지는 그걸 통해서 기존의 구조, 그게 좀 더 자기가 단단해지고 그걸 잘 견디고 이겨내고 용서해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다시 붕괴해서 회복되어지는 이 탄력적인 어떤 구조의 성취를 보면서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 이 실패와 좌절을 이렇게 견디고 이겨나가는 이 경험이 우리 내담자에게 좀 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실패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기존보다 더 튼튼하고 새로운 탄력성이 붙은 자신의 응집력 있는 심리 구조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어, 괜찮잖아요. 내가 이 관계를 새롭게 견뎌내고 이겨내고 회복시켜주는, 회복되어지는 이 경험을 하면서 자식이 자신한테 대해서 어, 뭔가 응집력 있는 자기를 가질 수 있는 힘이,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심리 구조를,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관계 구조를 가질 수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응집력 있는 자기감을 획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새로운 심리 구조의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적절한 최적의 좌절의 경험, 최적의 실패의 경험은 괜찮다는 겁니다. 이것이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상담을 배우는 우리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경험하는 이런 실패의 경험들, 내담자들에게 했던 이런 실패들이 내가 적절하게 진솔하게 다룰 수만 있다면 우리 내담자들과 관계를 새롭게 구축하는데, 새로운 관계 경험을 하는데 이렇게 전화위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 얘기도 하고 싶고요. 또 제가 가진 경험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해석을 할 때 내담자한테 실패를 했어요. 내담자한테 실패를 해서 그 사람을 화나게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떤 경험을 하게 되냐면 옛날에 기존에 그 전이가 막 올라오는 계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 내가 옛날에 엄마한테서, 우리 엄마가 나한테서 적절한 애정과 사랑을 공급해주지 못했던 그 억압된 분노가 내 심리 무의식 깊은 곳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오이디푸스 좌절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내 무의식 깊은 곳에 좌절이 돼 있는데, 그렇게 좋게만 생각했던 내 상담가, 항상 나에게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공감해주는 이 상담가가 어느 날 나를 제대로 지금 공감해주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하고 실패하거든요. 그렇게 될 때 이것이 옛날에 내가 가졌던 나의 엄마에게서 가졌던 그 분노와 좌절된 감정들을 자극해서 무의식 억압된 것들을 확 일으켜 세우거든요. 이게 전이가 확 올라오는 계기가 되어지거든요. 이렇게 분석가의 실수가 실패가 내담자의 깊은 무의식을 건드려서 다시 한 번 더 더 깊은 치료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도 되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도 우리의 실패, 실수는 다양한 치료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코핫에 따르면요, 건강한 심리 구조는 최적의 실패와 내가 최적의 실패에서 다시 일어 한번 와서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최적의 실패를 했을 때 상담자가 다시 한 번 더 음, 그것을 다시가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거나 도망가거나 회피하거나 그런 부정적인 방법이 아니라 공감적인 반응을 해줄 때 나의 자신의 스스로 잘못됨을 드러내고 진솔하게 공감적인 반응을 이렇게 해주면 이런 실패와 공감적인 반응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치료적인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고 치료적인 효과가 나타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핫에 따르면요, 치료는 최적의 좌절과 공감적 반응의 경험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석가의 실수, 특별히 해석의 실수는 필연적입니다. 실수와 붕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회복하는 노력은 개인마다 다르지요. 자, 분석가의 능력과 기술은요, 실수와 붕괴를 다루는 탄력성과 회복이 있습니다. 이걸 잘 다루어 나갈 때 우리 내담자들도 모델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따라서 분석가는요, 어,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요. 실패는 늘 일어나는 문제고요. 실패를 어떻게 극복하는가, 우리가 거기에다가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자, 환자는 실패를 극복하는 경험을 가져야 해요. 우리 인간관계는 실패가 있을 수 있죠. 미움도 올라오는 겁니다. 이거 미움을 다스리고 실패를 잘 다스리는 이 경험, 이걸 극복하는 경험, 우리 내담자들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상담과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그것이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자, 개인은 이런 극복 경험이 많을수록 더욱 단단한 인간이 되죠. 심리 구조가 튼튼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내담자는 분석가의 해석 실패로 인해서 비공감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붕괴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다시 한 번 더 극복하고 일어서는 과정 속에서 나의 심리가 단단해지고 탄력적인 변화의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요게 바로 진짜 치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의 실패 앞에서 도망가지 말고 숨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부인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이 실패를 우리가 드러내놓고 진솔하게 다룰 때 우리 내담자를 더욱더 깊은 어, 인격적인 변화의 길로 이끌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이 상담의 현장 속에서 임해야 될 걸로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